취해서 씨발 취해야지.
나 한국선 10,000원. 한국선 10,000원.
한국 이게 10,000원 또.
가자 가자 가자.
강인아 레알 가자.
아, 짠해 짠해.
빨리 먹고 참 귀여워 이 새끼.
짠.
빨리 먹고
빨리 먹고 귀여워 이 새끼.
아.
뭐하냐?
아, 수원이가 없었어?
몰라, 못 봤다.
이 새끼가 없었어.
야, 앉아, 너 쉬어.
아니
야야야. 야, 씨발 사장님 축구 보여주는데 뭐 하나. 야야야. 너 아가리에 개새끼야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 씨발놈아 아가리에.
이 새끼 이것도 이 새끼래.
지저분한 새끼.
씨발.
너 축구 너 그러니까 냄새 나는 거 아니야.
이거 그거 아니야? 이빨에 존나 낀 거.
그래.
병신아, 니 입에서 튄 거야 이거.
내 입에서 왜 껴?
니 입에서 튄 거야.
왜 끼냐고.
튄 거라.
왜 튀냐고.
니가 씨발.
나 양치하고 왔어. 아, 증거 대봐. 증거 대보라고.
티가 되게 굉장히 예쁘시네.
쩔려 쩔려. 영호 너 여기 앉아.
사진 찍어줄게. 사진 찍어줄게.
야, 둘 중에 하나 벗어 빨리. 둘 중에 하나 벗어. 아마 앉아 더 시켜. 씨발. 어? 사장님은 축구도 보여주고 새끼야 다 하는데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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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방금 한 번 더 해.
대한민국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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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만해 그만해.
1점만 해, 이 새끼야.
야, 빨리 줘.
저리 가라고.
또 나가면.
아, 뭐하노?
이 새끼 뭐해?
대한민국. 아니, 뭐하노, 이 개새끼, 이 개새끼 마, 이 씨발. 어, 멋있는데.
걸려라! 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씨발놈아. 네, 개새끼.
아, 요거 넣어. 어? 빨리 해.
앉아.
뭐야, 뒤에 사진 안 보여. 사진 한번 찍어.
나 사진 찍었다.
뭐해, 씨발놈아.
줘야지. 아, 왼쪽 줘야지.
수원아, 어떻게 이쪽 테이블 가는 거 봐라. 야, 그 테이블 가지 마, 수원아. 일로 와.
야, 안주 너 시켜.
뭐 시켜, 뭐.
연포탕, 연포탕.
연포탕?
아니, 물에, 씨발, 물에 근데 존나 별로일 수도 있는데.
물에 하시는
플레이.
물에 맛 먹을만.
매운탕. 아, 매운탕 없다 지금 약간.
서비스예요?
예, 저는 안 준대요. 쓰레기라서. 여기 쓰레기라서.
뭐 때문에?
저희 뭐 먹을 물에 연포탕. 시원한 거 뜨거운 거. 시원한 거 뜨거운 거. 물에 하나 주세요.
물에 하나.
예, 요거 채워주세요.
내가 말라도.
나 모자이크 해줘.
뭐야, 먹혔어? 아, 씨발.
뒤로 빼야지.
아, 좆됐네.
아, 진짜 어떡하냐?
대한민국 한번 해.
대한민국 한번 해. <laughs> 왜 또 화냈어?
야, 육군 중사 뭐 중사 아니야? 어?
아,
야, 새끼야.
어, 뭐야. 안주 어디 나갔어?
졸려, 씨발.
야, 먹어봐, 먹어봐. 초장맛밖에 안 나.
졸려, 이 씨발. 뭐 자꾸 찍어, 개새끼야. 어? 자꾸 찍냐고, 씨새끼야.
야, 과감할 때랑, 내 어리다고 난 생각을 하는 게 과감할 때랑 그걸 모르는 거야. 때릴 때가 있고, 올릴 때가 있는데.
아, 근데 반대 그걸 생각해봐야 돼. 대한민국 축구 A 대표팀도 똑같지 않아?
아, 그렇지.
어려서 그거 문제는 아닌 것 같아.
아니야, 어려. 판단이 확실히 내 생각에 늦는 것 같아.
그러면은 우리나라 A 대표팀은 우승했어야 돼, 월드컵에서.
그거를 전제로 얘기하는 거지. 우리가 지는 거를 전제로 얘기하지 않잖아. 이기는 걸 전제로 얘기하니까는 이렇게 해야 된다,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지.
그러니까 나는 그 얘기인 거지. 그렇게 생각했다면 우리나라 성인 대표팀은 우승했어야지.
아유, 진짜 진짜 잘 썼다.
아, 네, 중거리도 쏘고 막 이래야 돼. 아까, 전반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너무 단조로웠지. 막느라 급급했지.
근데 이게 대한민국의 전형적인 스타일이라니까? 진짜로. 대한민국 축구 스타일은 지키는 스타일이야. 수비 축구야.
현아, 이 새끼 잔다. 제대로 잔다. <laughs> 이제 깨우지 마, 이 새끼.
아, 씨발.
이제 깨우지 마.
아, 깨우지 마. 이 새끼 일어나서 존나 피곤해.
응.